여러분, 혹시 인공지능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인공지능은 쉽게 말해 컴퓨터가 사람처럼 생각하고 배우는 기술이에요. 1. 인공지능의 시작. 인공지능은 1950년대에 처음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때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컴퓨터가 사람처럼 똑똑해질 수 있을까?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앨런 튜링은 컴퓨터가 사람처럼 대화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만들었어요. 지금은 이것을 튜링 테스트라고 부릅니다. 튜링 테스트는 컴퓨터가 사람처럼 대화를 잘하는지 확인하는 실험이에요. 이 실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화를 나누는 동안 누가 컴퓨터인지 알 수 없도록 서로 보지 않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만약 대화를 끝내고 나서도 이 사람이 컴퓨터인지 사람인지 잘 모르겠네? 라고 생각하게 만든다면 그 컴퓨터는 사람처럼 대화를 잘한다고 볼 수 있죠. 이 실험을 통해 우리는 컴퓨터가 사람처럼 얼마나 자연스럽게 말하고 생각하는지 알아볼 수 있어요. 2. 인공지능의 이름이 생기다. 1956년 여러 과학자들이 모여 컴퓨터가 사람처럼 생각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인공지능이라는 이름이 처음으로 만들어졌어요. 그 당시 만들어진 인공지능은 지금처럼 똑똑하지는 않았답니다. 컴퓨터가 간단한 문제를 풀 수 있는 정도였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을 따라가며 작동했어요. 3. 인공지능의 발전. 시간이 지나면서 컴퓨터가 점점 더 빠르고 강력해졌습니다. 1980년대에는 전문가 시스템이라는 기술이 등장했죠. 이 기술은 특정 분야에서 사람을 도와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의사가 환자의 병을 진단하거나 공장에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었죠. 하지만 이 시기에는 컴퓨터가 느리고 비쌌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크게 발전하지는 못했어요. 4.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에 들어오다. 2000년대 이후 인터넷이 발달하고 컴퓨터 기술이 더 발전하면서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 속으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음성 비서가 날씨를 알려주거나 우리가 보고 싶은 영상을 추천해주는 일이 가능해졌어요. 인공지능은 사진을 보고 무엇이 찍혔는지 구분할 수도 있고 사람의 말을 다른 언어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또 그림을 그리고 이야기를 만드는 일까지 해낼 정도로 크게 발전했죠. 앞으로의 인공지능. 미래에는 인공지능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환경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치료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이 스스로 모든 걸 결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이 어떻게 가르치고 사용하는지에 따라 그 역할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안전하고 똑똑하게 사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은 인공지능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만약 여러분이 인공지능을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떤 일을 하고 싶나요?